Hi, hi입니다. 현작을 한다면 꼭 피해야 하는 서버는 바로 이런 서버입니다. 높은 현상금이 여러 명 있다면 한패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엥? 오, 해왕은 잡고 봐야지. 아, 똥싸. 열심히 PVP 연습하는 중. 내 사랑을 받아라. 뭔가 화려했지만 딜 하나도 못 넣어. 내 사랑을 피하지 마라. 엥? 아, 나 밍크족인데? 어디 갔어? 엥? 뭐야 저거? 날 약 올리는 거냐? 부글부글. 엥? 해보자 이거지. 응, 여기에 스킬 쓸 거임크. 가비. 계속 쏴주마. 엥? 좋았어. 하하하하하하. 엥? 뭐야 이 녀석들. 문문 파티냐? 엥? 매료각 V 판정 좀. 이게 뭐야?
이게 무슨 난장판이야. 난 살아남고 말겠다. 오케이. 이게 맞나? 이 녀석들. 아, 문문 먹어야 하나. 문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.